자, 이번에 공부하실 단어는 date입니다. 자, date 어원은 딱히 설명드릴 게 없고요. 바로 그냥 단어 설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품사는 명사로도 사용되고 타동사로도 사용이 되고 자동사로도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명사부터 하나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명사가 되면 date란 뜻도 있고, 그죠? 또 데이트 상대란 뜻도 있습니다. 이건 다 아시는 얘기일 거고, 그런데 이제 date가 시대란 뜻으로 쓰여요. 시대. 그래서 the building was of King 세종 date 하면 그 건물은 세종대왕의 시대에 지어졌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 of가 들어가야지 of date에서 형용사가 되죠. 그래서 시대의, 세종대왕 시대의, 시대인 이렇게 됩니다. 시대인. 요것이 없으면 빌딩 자체가 date가 돼버리니까 말이 안 되죠. 그래서 of가 들어가야 되죠. 그래서 이제 흔히들 하는 말로 of 플러스 추상명사는 형용사가 된다라고 얘기하죠. 근데 이제 이때 of는 무엇 무엇을 가진의 뜻으로 해석을 하면 아주 쉬워집니다. A man of ability 하면 이것이 of 플러스 추상명사죠. 그래서 이것이 an able이라는 형용사가 됩니다. able man, 능력 있는 사람인데, 자, 이렇게 무조건 외우지 마시고 of가 무엇을 가진의 뜻이죠. 그러면 능력을 가진 사람이니까 능력 있는 사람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of 플러스 추상명사가 형용사다라고 무조건 아무 생각 없이 외우지 마시고 이때 of가 무엇을 가진의 뜻이다. 이걸 알면 엄청 쉬워집니다. 그래서 이때 date of, of date에서 뭐뭐 시대의 라는 뜻이 되겠죠. of date에서 또 뭐뭐의, 뭐뭐 시대인 이렇게 형용사가 됩니다. 그래서 세종대왕 시대의 것이다. 세종대왕 시대 때 지어졌다 그 말이죠. 그 다음에 이제 date가 약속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약속. 그래서 appointment란 뜻을 갖는데 예를 들면 I have an Unbreakable, 깨트릴 수 없는 이죠. 깨트릴 수 없는 date가 있다. For dinner. 아니, with the client 하시죠. 그러면 한 고객과 어겨서는 안 될 약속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겨서는 안 될 약속. 그래서 이때 약속이라는 얘기는 만나야 할 약속입니다. 만나야 할 약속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unbreakable date 하면 꼭 만나야 할 약속. 이때 unbreakable 꼭이라고 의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꼭 만나야 할 약속은 뭡니까? Unbreakable date라고 하셔야 됩니다. 이 표현 아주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make a date 하면 약속을 하다라는 뜻, 만날 약속을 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Make a date 하면 만날 약속을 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make a date for lunch with 땡땡땡 하면 with A 하면 A와 점심을 위해 만날 약속을 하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A와 점심 약속을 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점심 약속을 하다란 표현 I have an appointment for 이렇게 되는데 그냥 make a date for dinner, lunch 이렇게 그냥 간단히 이 표현을 사용하셔도 훨씬 간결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date에 관련된 관용구라 그럴까요? 그런 것들 몇 개 봅니다. Go out of date니까 이때 date는 시대란 뜻입니다. 시대. 그 시대 밖으로 가다니까 뭐예요? 시대에 뒤떨어지다라는 뜻이 되죠. 시대에 뒤떨어지다. 뒤떨어지다. 반드시 직역을 하십시오. 시대의 밖으로 가다. 이렇게 직역을 하신 다음에 아, 그래서 시대에 뒤떨어지다라는 뜻이 되는구나. 이렇게 하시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나온 형용사가 out of date니까 시대 밖으로 나가버린, 그러니까 무슨 뜻이에요? 시대에 뒤떨어진 이런 뜻이 되겠죠. 그 다음에 to date는 오늘날까지란 얘기입니다. 오늘날까지. 그래서 to the present하고 똑같아요. 현재까지. 이런 표현하고 똑같습니다.
또는 오늘까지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오늘까지, 지금까지 해도 상관이 없어요. 오늘까지, 지금까지. 예문 하나 들어볼까요? 자, to date, 지금까지. To date, we have done half the work 하면 지금까지 우리는 그 일의 반을 해 놓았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요것도 가끔 사용되는 관용구인데 bring something up to date 하면 무엇을 오늘까지로 bring up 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무엇을 최신의 것으로 만들다 라는 뜻입니다. 예문 한번 들어볼까요? We improved the system and brought it up to date 하면 우리는 그 시스템을 개량해서, 그죠? 그 시스템을 개량해서 그것을 최신의 것으로 만들었다는 뜻입니다. 이런 표현도 반드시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뭐는 외우고 뭐는 안 외우고는 그런 게 없는데 하긴 다 외워야 되긴 외워야 되는 거네요. 그 다음에 이제 date가 타동사가 되는 경우, 며칠 며칠 자이다라는 뜻입니다. 이 표현법 외워두세요. 우리 업무 하실 때 업무용으로 많이 쓰이는 것입니다. 자, his letter was 오늘 지금 7월이니까 July 20, 2017 하면, 아, 19년이죠. 그의 편지는 2019년 7월 20일자이다. 그 말이에요. 7월 20일자 편지다. 이런 뜻입니다. 아, 여기 dated가 나와야지. Dated. Was dated. Dated 나와야 돼. Dated. 다시 써볼게요. 자, his letter was dated July 20th, 2019. 그래서 2019년 7월 20일 날짜가 쓰여졌다라고 직역을 하시면 됩니다. Date가 날짜를 쓸 때 기입하다는 뜻이니까 2019년 7월 20일 날짜로 기입되어 있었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7월 20일자이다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날짜를 기입하다는 뜻이 있는 경우 이런 경우 있어요. Date a check. 자, 미국 사람들은 책을 많이 쓰죠. 뭐 가계수표 따위 같은 거. 그래서 수표의 날짜를 기입하다는 뜻이 돼요. 수표의 날짜를 기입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 date가 날짜를 기입하다는 뜻이 있는 거 <clears throat> 잘 아시고, 그 다음에 이제 거슬러 올라가다 이런 뜻도 있는데, 자, this artifact, 이 유물은 can be dated, 거슬러 올라갈 수 있네요. At circa는 요거는 about라는 뜻입니다. circa 가끔씩 나와요. 약 2000 BC 하면 이 유물은 약 BC 기원전 2000년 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갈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요거 해석은 어떻게 할까요? 이 유물은 기원전 약 2000년으로 추정될 수 있다라고 정될 수 있다라고 해석하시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이 표현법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date가 좀 특이한 뜻이 있는데 이 뜻은 자, 누구누구가 늙었다는 것을 보여주다라는 뜻이 있어요. 좀 뜻이 길죠? 자, 무슨 얘기냐? The words you use. 네가 사용하는 단어는 dates, date you 합니다. Quickly 정도 넣어볼까요? Quickly. 그러면 이건 관계대명사절이죠. 네가 사용하는 단어들은 네가 늙었다는 걸 금세 보여준다라는 얘기예요. 이해 가시죠? 자, 이 표현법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The words you use, 네가 사용하는 단어들은 date you, 네가 늙었다는 것을 금세 보여준다. 그래서 네가 사용하는 단어를 보니까 네가 늙었다는 걸 금방 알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요거 아주 중요합니다. 또 하나 써볼까요? 예문을 뭐를 써볼까? 이거 하나 보실까요?
I remember the song of 뭐 송창식. 나는 그 송창식의 그 노래가 기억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콤마 찍고 that 세미콜론 찍든지 that dates me, doesn't it 하면 자, 나는 송창식의 그 노래를 기억해 그런 뜻이죠. 송창식의 그 노래를 기억해. 그 노래를 기억한다는 것이 내가 늙었다는 걸 보여주지. 그렇지 않냐? 라는 뜻이에요. 이해가시죠? 자, 나는 송창식의 그 노래를 기억해. 그런데 그것이 내가 늙었다는 걸 보여주지. 그렇지 않냐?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요, date가 누구누가 늙었다는 걸 보여주다는 뜻을 갖고 있다는 걸 아는 사람들이 아주 드물더라고요. 요거 가끔씩 쓰이는데. 그 다음에 이제 자동사로 넘어가서요. <clears throat> 자동사로 넘어가서 뭐 date back은 다 아시죠? 이것도 뭐뭐 거슬러 올라가다라는 뜻이니까 뭐뭐로 추정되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this ceremony, 이 의식은 dates back, 이것은 추정되다라고 해석하면 안 되겠네요. Dates back to 또는 to 대신에 from 쓰기도 합니다. From the 16th, 그러니까 16th century 하면 이 의식은 16세기까지 거슬러 올라간다. 또는 16세기에서부터 비롯되었다. 그래서 date back to 하면 뭐뭐로 거슬러 올라간다. 그 다음에 to 대신에 date back from 하면 뭐뭐에서 비롯되었다. 뭐뭐에 비롯되었다. 뭐뭐에 시작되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거 해석도 깔끔하게 안 되는 경우들이 가끔씩 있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뭐 요거는 뭐 이제 자동사는 뭐 별게 없습니다. 이제 대충 이 정도로 하고 이 date book이란 말을 가끔씩 쓰는데요. Date book은 작은 수첩을 얘기합니다. 요즘은 이런 작은 수첩 가지고 다니는 사람들이 젊은 사람들 없죠? <clears throat> 예, 옛날에는 1970년대, 80년대에는 조그마한 date book에다가 갖고 다니면서 전화번호도 써놓고 주소도 써놓고 전화번호 그 친구들 이 전화번호 쑥 적어놔요. 이 수첩에다가. 그런 것이 date book. 또 notepad란 것도 노트, 그러니까 notepad도 수첩이라는 뜻이 있는데 이 date book이 notepad보다는 좀 더 크기가 작다 그럴까, 그렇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말하는 수첩, 저널, 이게 그 직장인들이 쓰는 A4 용지보다 좀 더 작은 거, 공책같이 생기는 거 있죠. 일기장 같이로, 일기장처럼 날짜 막 있고 일기는 아니지만 그런 것보다 저널이라 그러죠. 이렇게 업무 수첩 따위에 업무 수첩 가지고 다니는 거 있죠. 공책 같은 거. 그런 걸 저널이라고 그럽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clears throat> date에 대해서는 대충 이 정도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자, date는 뭐 date book 요건 별로 중요치 않으니까 그냥 넘어가고, 자, 중요한 것만 몇 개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시대의 것이다. Of date, of King 세종 date. <clears throat> 세종대왕 시대의 것. 이런 뜻이고, 그 다음 date가 약속이라는 뜻인데 만날 약속이에요. <clears throat> 그래서 unbreakable date, have an unbreakable date. 꼭 만나야 될 약속이다. 그 다음 make a date 하면 날짜를 만들다가 아니고 만날 약속을 하다. 그래서 make a date for lunch with A. A라는 사람과 점심을 위해 만날 약속을 하다. 점심 약속하다라고 그냥 아시면 되겠고, go out of date, 시대에 뒤떨어지다. out of date, 시대에 뒤떨어진이라는 형용사 나오고, 그 다음 to date는 오늘날까지 또는 오늘까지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최신의 것으로 만들다. Bring something up to date. We improved the system and brought it up to date. 우리는 그 시스템을 개량시켜서 그것을 최신의 것으로 만들었다. 이런 표현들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며칠자란 표현, 며칠자. His letter was dated July 20th to 2019. 이런 표현. 그의 편지는 2019년 7월 20일자였다. 이렇게. 그 다음에 be dated, 거슬러 올라가다. 그래서 추정되다라고 해석하셔야 됩니다. 추정될 can이 있으니까 추정될 수 있다. This artifact can be dated as circa 2000 BC. Circa는 약, about 약이란 뜻이에요. 이거. 이건 별로 어려운 단어 아니니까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특히 누구누구가 늙었다는 걸 보여주다. 이거 중요하다는 얘기죠. 이 문장 하나 외워두시면 되겠네요. I remember the song of 송창식. 나는 송창식의 그 노래가 기억난다. That dates me, doesn't it? 그것이 나를 늙었다는 걸 보여주지. 그렇지 않냐? 이런 표현법 반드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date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Date도 여러분 보시다시피 의외의 뜻들이 몇 개 있는 거 감지하셨죠? 그 다음에 요즘 이제 일본 상품 불매운동이 일어나는데 여기서 제가 약간 딜레마에 빠졌네요. 제가 그동안 여러분한테 넥서스 영어 사전을 보시라고, 영한 사전을 보시라고 적극 추천을 했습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 <laughs> 이 넥서스 영한 사전이요, 일본의 오분샤에서 만든 영일사전입니다. 영일사전. 그래서 영일사전을 이 넥서스 출판사에서 판권을 사갖고 이름만 한국어로 번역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일본 사전이라고 해도 무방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 넥서스 사전이 2000년대, 1990년대에서 2000년경 이때에 또는 2010년까지 이 정도 봐야겠네요. 자, 이 정도 시대의 영어에 맞춰서 만든 사전이에요. 죄송한 말씀인데 우리나라에 있는 사전들, 영한 사전들 무슨 무슨 사, 무슨 무슨 사, 무슨 무슨 사, 무슨 무슨 사 한 5개 정도 되죠. 이 사전들은 미안한 말이지만 1960년대 또는 그 전 영어입니다. 그때 만들어진 사전을 지금까지 쭉 해년마다 개정은 해와요. 개정은 해오는데 이 틀에서 못 벗어납니다. 1960년대 영어 틀에서 못 벗어나고 신조어 몇 개 갖다 붙여놓고 문법이 변해 있는 것도 설명도 안 해놓고 아주 깝깝한 답답한 영어 사전이에요, 이게. 그러면 현대 영어에 맞게 대대적으로 개정을 하려면 물론 돈하고 금전하고 인력이 엄청나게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데 투자를 해봤자 요즘 학생들 종이사전 안 보니까 이걸 그렇게까지 현대어에 맞춰서 개정해봐야 수익성이 뒤따르지 않으니까 개정을 안 해요. 근데 일본 오분샤에서는 그런 수익성을 따져보고 했는가 안 해봤는가는 몰라도 아무튼 1990년대, 2000년대 현대 영어에 맞게 충실하게 만든 사전이 이 오분샤에서 나오는 영일사전 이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나라 넥서스 출판사에서 판권을 사갖고 넥서스 영한사전이라고 출판을 했는데 지금은 출판하지 않습니다. 돈이 안 된 게 누가 종이사전 안 사봐요. 그래서 출판해봐야 안 팔린 게 절판됐어요. 절판. 그래서 요것을 살려면 서점이 없습니다. 넥서스 영한사전은 이제 인터넷으로 재고를 그동안 인쇄해 놓은 책들을 재고해 놓은, 재고 남은 책들을 인터넷에서는 팔아요. 그래서 저도 인터넷에서 이 사전을 사는데 글쎄, 그래서 넥서스 영한사전을 현 상황에서나 앞으로도 보시라고 적극 추천을 하는 것은 제가 학자는 아니지만 학자의 양심이고, 또 민족적인 차원에서 보자면 이 사전을 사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드려야 되는 게 제 입장인데, 그래서 제가 지금 딜레마에 빠졌습니다. 여러분이 판단하십시오. 여러분이. 물론 일본이 좀 미친 짓 하는 거 보면은 불매운동이 더 대대적으로 활성화되어야 되긴 하는데, 그렇다 그래서 학자적인 양심으로 보면 이 사전을 꼭 사서 보십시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clears throat> 또 민족적인 입장에서 보면 이 사전을 사지 마십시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되는 입장이에요. 그래서 그건 여러분이 판단하시고, 이제 우리가 우리 자신들을 합리화시켜 보자면, 일종의 변명을 해보자면, 어차피 넥서스 영한사전은 판권은 오분시장에서 줬지만 그에 따른 수익금은 우리나라 넥서스 출판사에 들어가니까 이것도 사서 봐도 되겠다라고 견강부회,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억지로 갖다 붙여서 말되게 만드는 것처럼 말씀드릴 수도 있습니다. 이왕 판권은 줬는데 지금도 로열티를 주는지 어쩐지는 모르겠어요. 지금은 로열티를 안 준다면 이 사전을 사주는 게 넥서스 출판사의 이익이겠죠. 근데 지금도 로열티를 지급하고 있다. 그러면 일본 이 오분시아는 출판사 도와주는 꼴이 되니까 요 사전 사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제가 딜레마에 빠졌다고 말씀드리는 게 이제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판단하십시오. 자, 오늘은 좀 무거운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걸로 오늘 강의 마칩니다.